149페이지에 x세제곱은 1의 허근 보겠습니다. X세제곱의 1은 x세제곱은 1의 근이 되겠습니다. 자, 얘 근을 구할 건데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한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세제곱은 1이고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넘깁니다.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입니다. 그리고 1은 세제곱에도 무방하죠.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인수분해하게 되면 A 마이너스 B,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됩니다. 얘는 x 마이너스 1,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고요. 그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죠. 따라서 x는 1이거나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근 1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허근 실근 1 하나 나왔고 여기서 허근 2개 나옵니다. 여기서 허근 2개 나오는데 한 허근은 오메가라 놓으면 다른 하나는 오메가 바가 됩니다. 오메가 바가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얘 근을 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근의 공식으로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3이니까 3i가 되거든요. 그럼 하나가 뭐냐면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되는 거고 다른 하나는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돼요. 얘가 오메가면 얘는 i가 부호가 반대니까 오메가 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 우리가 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근이 오메가라 놓잖아. 이 오메가는 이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뭐가 성립하냐면 오메가 제곱, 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성립합니다. 물론 오메가 바를 대입해도 성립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오메가는 이 방정식의 근이기도 한데 여기서부터 파생됐기 때문에 이 방정식의 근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메가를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다 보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죠. A분의 c가 되다 보니까 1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 뭐 하나 더 안다고 치면 이 오메가 바라는 것은, 오메가 바는 여기서 보게 되면 오메가 분의 1이 되는 거죠. 오메가 분의 1이 되고, 여기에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곱하면 오메가 세제곱이 됩니다. 오메가 세제곱이 되고, 오메가 제곱을 곱하니까 오메가 제곱 곱하고 여기다가 오메가 제곱을 곱하게 되면 오메가 세제곱분의 오메가 제곱이 되거든요. 근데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라고 했어요? 1이라고 했죠. 1. 1이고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도 있냐면 오메가 제곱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자, 이 내용은 무슨 말이냐면 오메가 바의 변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 오메가 제곱 이렇게 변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중요하고요. 이 네 가지가 중요하고 플러스에서 얘를 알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 굉장히 중요한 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 되는 거고, 오메가 세제곱은 1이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이고 두 근의 곱은 1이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x세제곱은 1의 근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요한 내용. 실제로 이제 이게 오메가가 얘라고 했을 때 얘를 세 번 곱하면 1이 나오거든요. 한번 곱해볼까요? 세 번 곱하면 이게 오메가인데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를 한 번 더 곱해볼게. 자, 2분의 두 번 곱하고 있는 중이야. 루트 3i. 곱하면 4분의, 자, 얘가 합차가 돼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마이너스 1 합차가 되는 게 아니라 제곱, 완전 제곱식이 돼요. 완전 제곱식 되는데 뭐 요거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i의 제곱이 되거든요. 그러면 4분의 얘 제곱하면 1이 되고 얘 제곱하면 마이너스 3이 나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거든요. 1 마이너스 3 더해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2ab 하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i가 됩니다. 그럼 뭐가 되냐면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가 됩니다. 근데 얘가 뭐가 되죠? 처음에 이게 오메가라고 했을 때, 오메가로 했을 때 얘는 뭐가 나왔어? 오메가 바가 나왔죠. 오메가를 두 번 곱하면, 오메가를 두 번 곱하면, 두 번 곱하면 오메가 바가 나온다는 걸 확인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메가고 여기 두 번 곱한 거에다 한 번 더 곱하면 되겠죠. 이 두 번 곱한 거에다가 한 번 더 곱하잖아요. 한 번 더 오메가를 곱하게 되면 4분의 이건 합차가 되거든요. 합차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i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므로 플러스 3이 돼서 세 번 곱했더니 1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실제로 곱하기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다섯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도 볼게요. 마이너스 1을 보게 되면 다음 인수분해해서 풀어줍니다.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x 세제곱 더하기 1은 0이고 1은 1의 세제곱을 할 수 있죠. 그러면 x 플러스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고요. 얘가 0이거나 얘가 0입니다. x는 마이너스 이거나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 되는 겁니다. 0이 되는 거고, 왜 실근 하나 나오고 여기서 허근 나옵니다. 여기서 허근을 오메가와 오메가 바라고 놓으면 여기서 오메가는 여기서 오메가와 달라요. 그냥 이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로 놓으면 다른 한 허근은 오메가 바가 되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 오메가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돼야 되고요. 오메가는 이 방정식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서 성립해야 됩니다. 오메가 세제곱은 1입니다. 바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 1이 됩니다. 저기가 다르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었는데 마이너스 1이었는데 여기는 1이 되는 거죠. 다르죠. 그다음 오메가 오메가 바는 뭐가 나오냐면, 자, 오메가 오메가 바는 두 근의 곱이 되기 때문에 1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 바라는 것은 오메가 분의 1이 되는 거죠. 오메가 분의 1이 되는 건데 여기다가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곱하면 오메가 세제곱이 되거든요. 오메가 세제곱은, 아, 여기 마이너스 1입니다. 미안합니다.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네 가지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 이것도 추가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x제곱 1과 x제곱 마이너스 1의 오메가라는 얘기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시험에서 무조건 나오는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쓰는 것을 한 5번 정도 연습을 해보면 쭉 익숙해질 겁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233번 볼게요. 233번 보게 되면 쌤이 반복적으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은 오메가로 놓는데요. 한 허근은 오메가 놨을 때, 자, 1번 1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4제곱 오메가 5제곱 오메가 6제곱은 얼마냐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x 요거 오메가를 x의 세제곱은 1을 허근을 구하기 위해서 얘를 인수분해 하니까 이렇게 되고 x-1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고 여기서 1이 나오고 여기서 근은 우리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에 허근은 오메가 나왔으니까 다른 한 건 오메가 바가 되는 거고, 그러면 오메가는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겠죠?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고 오메가 세제곱은 1이고 두 근의 합은 뭐가 나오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나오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에서 1이 나옵니다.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걸 사용할 겁니다. 이거 사용할 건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입니다. 이거 더하면 0이죠. 이게 0입니다.
여기를 뭐로 묶어주냐면 여기를 오메가 3개로 묶어내잖아요. 3개로 묶어내면 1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돼요. 근데 이거는 1인데 이게 뭐 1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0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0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6제곱이라는 건 뭐냐면 오메가 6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건 1의 제곱이다 보니까 1이 됩니다. 따라서 0이고 0이고 1이니까 이 결과는 1이 나오겠습니다. 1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 자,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 오메가 101제곱분의 오메가 100제곱 플러스 1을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오메가 100제곱을 100제곱 먼저 구해볼까요? 오메가 100제곱이라는 것은 오메가 세제곱이 1이기 때문에 세제곱에 33제곱 99가 되고 하나 남네요. 오메가 하나 남기 때문에 여기는 1의 세제곱은 33제곱은 1이니까 1이 오메가가 되겠습니다. 1 곱하기 오메가는 오메가가 되는 겁니다. 오메가 101제곱은 마찬가지로 오메가 세제곱에 33제곱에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1이 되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식은 얘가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오메가 되는 거니까 오메가 더하기 1이 돼요. 오메가 더하기 1이 되는데 이 오메가 더하기 1은 뭐냐면 여기서 오메가 더하기 1은 여기 보게 되면 오메가 더하기 1이라는 것은 이게 넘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거든요. 여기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돼요. 약분 때리면 이 결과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분 때리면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자, 세제곱짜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X세제곱은 마이너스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로 놓으면 오메가 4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2의 값을 구하래요. 그럼 이것도 한번 선생님이 한 번 더 인수분해 해볼게요. 얘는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됩니다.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이 돼서요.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고요. x는 마이너스 1이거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 이거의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다른 허근은 오메가 바가 된다. 그럼 여기 오메가를 여기다 대입해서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나와야 되고요. 오메가를 여기다 대입해서 성립해야 됩니다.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두 근의 합은 여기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서 1이 됩니다. 두 근의 곱은 여기서 a분의 c가 되니까 1이 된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오메가 4제곱이라는 건 뭐냐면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그다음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마이너스 1이죠. 이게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죠. 요거는 뭐냐면 다시 요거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는 여기 얘기하는 거죠. 이거 넘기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이게 마이너스 1이 되고 결과는 마이너스 3이 된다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237번 보겠습니다. 237번. 237번 보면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이거의 한 허근은 오메가로 놉니다. 한 허근을 오메가로 놨을 때 우리가 2 오메가 플러스 1분의 오메가 바 플러스 1 곱하기 2 오메가 바 플러스 1분의 오메가 플러스 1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일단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근과 계수의 관계만 쓸게요. 두 근의 합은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다른 하나는 오메가 바죠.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돼서 1이 됩니다. 자, 이걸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해결하게 되면 얘는 통분하니까 2 오메가 플러스 1, 2 오메가 바 플러스 1, 자, 오메가 플러스 1 먼저 쓸게요. 요거 먼저 쓰고 오메가 바 플러스 1 쓰겠습니다. 얘는 곱하면 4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되고 2 오메가 2 오메가 바니까 2로 묶어주면 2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되고 플러스 1분의 자, 곱하게 되면 오메가 오메가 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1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합 대신에 마이너스 1, 곱 대신에 1이 들어갑니다. 곱이 1, 자, 곱이 1입니다. 자, 곱이 1이 들어가고 합은 마이너스 1 들어갑니다. 자, 이게 마이너스 1 들어가요. 마이너스 1 들어가다 보니까 자, 계산하게 되면 여기가 지금 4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 되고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3분의 1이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근과 계수 관계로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 자, 그 다음 239번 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로 잡으면 1 더하기 2 오메가 더하기 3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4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5 오메가의 4제곱 플러스 6 오메가의 5제곱 플러스 7 오메가의 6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라고 하냐면 오메가 1차로 고치란 얘기예요. 오메가 1차로 고쳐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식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오메가니까 한 근이 오메가니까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식 기억납니까? 자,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이면 여기 양변에 x 마이너스 1을 곱하잖아요. 그러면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가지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니까 x의 세제곱은 1로부터 파생된 식이에요. x세제곱은 1. 따라서 오메가가 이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은 1이 됩니다. 세제곱은 1이다. 자, 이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 두 가지를 통하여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얘가 여기를 차수로 낮춰볼게요. 차수 낮춰보면 여기를 오메가 여기에서 2차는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로 낮추고요. 3차는 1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1은 그대로 하고 1차도 그대로 두고요. 2차를 어떻게 바꾸냐면 2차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로 바꿔요. 마이너스 얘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은 1이죠. 그 다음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다 보니까 오메가 4개니까 하나 남아요. 오메가. 플러스 5오메가 되고요. 자, 여기는 오메가 두 마리가 남거든요. 3개 없어지니까 6 오메가 제곱인데 오메가 제곱은 다시 뭐로 바꿔요? 이걸로 바꿉니다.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로. 그 다음에 6제곱은 세제곱의 제곱이다 보니까 1입니다. 그래서 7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자, 오메가만 보겠습니다. 오메가만 보게 되면 2 오메가 마이너스 3 오메가 마이너스 3 오메가 그 다음에 5 오메가 마이너스 6 오메가 되는 거니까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플러스 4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오메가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숫자 보겠습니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2 플러스 2에 여기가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되겠네요. 다시 볼게요. 여기 계산하면 1이고 여기가 5고요. 여기가 2, 9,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것을 A 오메가 더하기 B로 고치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2, B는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이와 같이 차수를 낮추는 방향으로 생각해 주면 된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는 1차로, 3차는 1로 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오메가에 관해서 풀어봤습니다.